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초보 vs 고수 vs 핵고수의 터널 탈출하기. 오늘은 초보, 고수, 핵고수를 데리고 와서 저기 뒤에 있는 짧은 터널을 통과해보라고 할 건데 누가 가장 빨리 탈출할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보 대표, 자, 앨리스가 먼저 탈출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앨리스님. 자, 일단은 자, 여기 터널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길지 않아요. 자, 길지 않은데, 자, 과연 초보 대표 앨리스가 얼마 만에 이 터널을 탈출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Yes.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으면은, 자, 제가 도전이라고 외치시면은 제가 바로 타이머 시작할게요. 오케이?
네.
자, 준비되셨나요?
도미.
도미?
도전.
도전? 자, 도전하신 건가요?
도전!
자, 오케이. 셋, 둘, 하나, 시작!
이건 내가 알지.
자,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좋아요. 자, 일단은 여기 오니까 이거 풀렸네. 자, 여기서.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잘해.
오! 오! 자, 지금 시간 20초인데? 벌써 반 정도 왔어요?
<laughs> 이건 머리를 쓰는 거지.
아니, 이걸?
그치?
자, 과연.
이렇게인가?
오! 자, 시간 지금 40초입니다.
나 잘해.
아, 이거 어떻게, 오, 뭐야!
나 잘해!
아, 초보 맞아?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아니, 뭐, 초보 대표로 데리고 왔는데, 어? 자, 일단, 여러분들, 아직 고수랑 핵고수가 남았으니까요. 아, 초보 대표 앨리스 선수 여기서 막혔어요, 지금.
아! 맞겠다. 어? 뭐야?
오!
어떻게 한 거지? 방금 어떻게 한 거지? <laughs>
자,
어떻게 했는지 몰라. 어?
자, 길도 알아서 찾아보세요. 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자,
이거 오른쪽 왼쪽이 다른가?
어? 함정인가?
함정인가? <laughs> 오른쪽으로.
자, 일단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그 도착 지점에는 용암이 있어서 용암에 빠져 죽으면 끝입니다.
이게,
타이머 끝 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아, 여기를 들어가야 되나봐요. 과연 앨리스는 여기 들어갈 수 있을지.
얘가 날 내리쳐야 되는 거잖아. 내리쳐야 그거 되는 거잖아.
자, 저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반칙 쓰려 하지 마세요.
왜요? 너무하네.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점프, 점프, 차!
오, 뭐야?
야! <laughs>
자, 오,
이쪽 맞다, 맞다, 맞는 것 같다.
오.
어?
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로 가야 되나?
아, 점프맵을 못해요, 초보를.
저거 내려야 되나?
아, 이거, 아, 터널을 하는데 점프맵을, 아니.
<laughs>
자, 시간은 지금 2분 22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야? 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러면 갈 수가 없죠.
어, 이거 이렇게 안 가지네? 나 이거 어떻게 나와? 이렇게 해서.
자, 머리를 써야 돼요, 이 부분은. 근데 여러분들, 앨리스가 초보지만 머리는 고수랑 핵고수보다 좋을 수도 있어요. 과연?
그치, 그치. 머리는 자신 있지. 이게 그러면 안 올라가게 돼야 되는 거잖아. 내가 안 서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로 바로 가야 된다는 거잖아. 저쪽이나 저쪽으로.
네. 고개 까딱까딱 끼면서. <laughs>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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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뭐야, 이거.
자, 여기 또 구멍이 있네요. 아! 여기 요거에 빠지는 게 아닌데. 게임모드 한번 써드릴게요. 불 꺼지게.
진짜 죽을 뻔했다.
자, 오케이. 출발. 자, 지금 시간은 3분 16초.
이거 올라?
아니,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아, 이거 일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
윽.
진짜.
<laughs> 이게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자, 머리를 한번 써보세요. 이건 되게 별로 안 어려운 구간인데 왜 여기서 막히지?
이걸로 나 내리쳐.
오! 자.
다음에,
아, 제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여기가 끝지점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 마지막 구간입니다. 자, 초보 대표 앨리스 지금 4분 혼자.
어, 됐다, 됐다!
어? 뭐야?
됐다, 됐다! 나 이거 끝이야? 이제 죽으면 돼?
예, 죽으면 끝입니다. 자, 앨리스 기록은 자, 4분 9초.
나, 저 초보 졸업합니다.
자, 일단 타이머 끄고요. 4분 9초입니다. 제 폭주.
폭주, 폭주!
오. 자, 일단은 앨리스 초보 대표 여러분, 앨리스는 4분 9초 만에 이 터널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초보 졸업!
이제 뒷부분에 고수님이랑 해고수님이 오실 건데 그 두 분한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저보다 늦게 깨시면 아시죠? 초보 타이틀은 당신의 것입니다.
<laughs> 자, 오케이.
<laughs>
그럼 여러분들 바로 고수분한테 여러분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고수한테 뿅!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고수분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고수 나와주세요. 문 열고.
<laughs> 아니, 문 열고 나오는 줄 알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말 안 듣네. 오케이. 자, 능님 설명드릴게요. 이 맵은 일단은 터널 맵이고요. 엄청 짧습니다. 근데 초보 지금, 네, 초보 대표 누군지 말 안 해드릴게요. 이미 했고요. 이제 고수, 이제 능님이 고수입니다. 오케이? 자, 핵고수.
저는 일반인으로 해 주세요.
아니요, 당신은 고수. 그 뒤에 이제 핵고수분이 녹화를 할 거예요.
아. 아 예.
자, 과연 늑이는 이 터널을 통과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한번, 네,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아 준비됐습니다.
네, 마지막 용암이 나오거든요. 그 용암에 빠져서 죽으시면 끝납니다.
예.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셋, 둘, 하나, 시작!
아! 어 뭐야? 어.
자,
어 뭐야? 어. 어. 어.
과연.
이런 거는 조심히 가야 돼요.
오,
왜냐하면 함정이 있기 때문에.
오, 뭐야? 오, 좀 빠른데? 오? 자, 20초.
자. 어 뭐야?
자, 아, 여기서 막혀요.
아 안돼.
자,
아.
오, 오, 아!
아 어.
<laughs> 자, 방법을 알아냈어요. 좋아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아하!
<laughs> 뭐야, 왜 잘해? 역시 고수는 다른가?
자 여기서 아하!
초보랑은 확실히 다르네요.
어? 뭐야?
초보보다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떻게 해요 이거 빨리 알려주세요.
아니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요 이거?
길을 찾으셔야 돼요, 길을.
길?
오, 찾은 것 같아요.
아 아!
아이고!
아 아.
자, 지금 시간 1분 20초 경과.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자, 알려드리지 않아요.
네. 오? 버튼인가?
뭔가 알아낸 거, 아니요, 버튼은 없습니다. 일단 열로 들어가는 건 맞아요.
버튼은 없다. 아 그래요?
네.
여기 이렇게 하는 건데 100%.
오! 자, 엉큼엉큼 귀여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역시 고수는 달라. 아, 점프맵을 못해요, 근데. 아, 왜 점프맵을 못하지, 다?
이거 이거 아닌가? 아.
아, 그냥 가면 안 되죠.
아하!
아이고, 자.
하! 하! 하!
자.
하!
아, 좀 성격 왜 이렇게 급해. 자, 이제 구간 3개 남았습니다.
아하!
오, 2개 남았어요. 아, 하나 남았네요. 마지막이네요. 자, 빠지면 끝입니다. 왜 안 들어가시나요? 기록 계속 가는데요?
어? 여기 아니에요?
맞아요. 뭐 하세요? 아니, 더 빨리 깰 수 있는데 이거를 여유를 부린다고. 자, 2분 47초입니다.
아.
바본가? 아, 용암에 빠지면 끝이라고 아까 분명 말했는데.
아 저
자, 이렇게 해서 네, 고수님의 기록은 2분 47초.
아 죄송해요. 제가 네.
만족하시나요?
아 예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 저를 보시고 이제 뒤에 핵고수분이 이제 하실 건데, 핵고수분한테 누군지는 모르시겠지만 핵고수분에게 한마디 한번 남겨주세요.
예. 네.
네.
그 녹화 10분 널널하게 채워 주세요.
<laughs> 자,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핵고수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핵고수, 자, 마인크래프트 핵고수, 자, 예윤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윤님.
안녕하세요. 고수 그 자체 꼬이유입니다.
아니요, 고수가 아니라 핵고수예요, 핵고수.
핵고수 그 자체 꼬이유입니다.
고수는 다른 분이거든요. 자, 일단 앞에 그 초보랑 고수분이 이 맵을 하셨어요.
아 예예. 음.
근데 누군지는 말 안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기록도 말 안 해드릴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나중에 궁금하시면 알아서 직접 확인하세요. 자, 맵 설명해 드릴게요.
예예예.
그냥 이거 간단한 터널이고요. 여기를 끝까지 가면은 용암이 있는데 용암에 빠져 죽으시면 끝입니다.
네.
제가 타이머로 기록을 잴 거고요. 자, 준비되시면은 말해주세요.
오케이. 아 그냥 뭐 그냥 깨면 되는 건가요?
네, 그냥 깨면 됩니다. 그냥 앞으로 쭉 전진만 하시면 돼요. 자, 핵고수 예윤님의 기록은 과연 어느 정도 될지 여러분들, 자, 한번 기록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Yes.
자, 갑니다. 자, 셋, 둘, 하나, 출발! 자, 네, 시작됐고요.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자 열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자, 지금 시간이, 어이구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어유 위에네.
아, 이게 살짝 머리도 써야 돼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오, 잠깐만, 엄청 빠른데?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가운데니까 옆으로 열리고요 이거는.
자,
위에를 닫으면 되겠죠?
지금 시간 27초.
어 나 꼈어. <laughs>
자, 30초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했어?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자,
어 잠깐만. 어? 어?
<laughs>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이.
자, 알려드리지 않아요.
저
다 알려드리지 않았어요.
가운데잖아. 가운데 딱 하고 여기서?
자, 이거는, 살짝 알려드리면 약간 점프 같은 것도 좀 하셔야 돼요.
아.
자, 자,
이건 뭐야? 아 이거 위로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거는 어떻게 열리는 거야 이거?
자, 시간 지금 1분 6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밑으로. 아 까비. 잠깐만.
<laughs> 이게 살짝 머리도 써야 되는 거라.
연구를 좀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오!
이건 어디죠? 올라가야 되나요?
자, 네.
딱 보니까
자, 이 부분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뒷부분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네.
뒷부분이요?
올라오셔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옆으로.
자,
어.
어?
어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딱 여기. 아 잠깐만.
아! <laughs>
이거 분명히 방법이 있었는데 기다려봐.
아, 근데 이게 확실히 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구나.
아!
이게. 아침으로 해드릴게요.
앞으로, 옆으로.
자, 일단은 이제 2분 경과했습니다. 자, 2분.
으아! 아닌가?
자, 2분, 자, 10초 지나가고 있고요. 어?
잠깐만. 이거 여기는 아니고. 이건데 올리고.
하, 이 힌트를 드리고 싶은데 이게 기록을 비교해야 되는 거라
어 꼈다. 어 꼈다. 어.
방금 살짝 될 뻔했어요.
아우!
살짝.
이게 딱 그 엎어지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근데 이게 굳이, 자, 지금 귀여우네요. 지금 엉금엉금 귀여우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구간 2개 남았습니다.
어디죠? 여기구나. 이거 열어놓고 닫아놓고. 여기 어디야?
아, 이러면 뭔가, 이러면 다시 시프트 눌러서 다시 뒤로 가야죠.
어디야 여기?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열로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거 잘하면은 1등이 내가 생각한 사람이 안 될지도.
이렇게.
자, 3분 지났어요. 지금 3분 10초.
여기 이 용암 아니죠?
네, 이용함 아닙니다. 자,
잠깐만. 이렇게 하고 다시 보고.
아, 이게.
길이 어디야?
자, 길은 앞에,
이것도 올라가서 아 여기 아닌가?
자.
밑에 그게 있구나.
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죽으면은, 자, 3분 46초.
아 이거 길만 알았으면은 좀 빨리 될 수 있겠다.
자,
아.
예은님, 자, 핵고수의 기록은 3분 46초였고요. 나머지 분들 기록이 궁금하시면은 예은님은 직접 나중에 확인하시고요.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그쵸?
<laughs> 어렵네. Not easy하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초보 vs 고수 vs 핵고수의 터널 탈출하기 영상이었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